이공이일 일 학기 중간고사 개포고 이십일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생명체 내에서 일어나는 물질 대사 중 하나를 나타낸 것이다. 자, 물질 대사 중에서 하나라고 했네요. 자, 볼게요. 자, 그림. 우리 B부터 한번 볼까? B. 자, B. 요렇게 반응이 진행되는 동안 됐죠? 자, B는 변하지 않죠. B는 변하지 않지? 아, 변하지 않는 게 뭐냐면 효소죠, 효소. 될까? 그 다음 효소랑 결합하는 요거 에이에이, 요거 기질이라고 하죠. 기질, 그죠? 또는 반응물. 될까? 이렇게 됐죠? 자, 첫 번째 그림은 효소가 있고요. 효소의 요 입체 구조에 맞는 기질이 결합을 하는 거죠. 그죠? 결합을 했네요. 그죠? 요거 이름을 효소, 기질, 복합체 이렇게 말하죠. 효기복. 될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기질 반응물이 떨어져 나갔네요. 이렇게 어, 생성물이죠. 씨디는 생성물. 됐죠? 어, 떨어져 나갔고요. 효소는 변함이 없다. 그죠? 효소는 재사용 가능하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A가, A가요. 이렇게 씨디로, 그죠? 분해가 됐죠? 분해. 됐어? 어, 이런 거 이제 이화라고 하죠. 이화. 그죠? 이화. 됐죠? 이화. 문제 없고요. 그럼 이화면 반응물 A의 에너지가 더 높았는데, 그죠? 어, 분해된 거니까 씨디로 이렇게 에너지 레벨이 떨어진 거죠. 이렇게. 됐죠? 이렇게 이화입니다. 괜찮죠? 그죠? 풀게요. 자, 기역번에. 기역번에. 반응이 진행될수록 B의 농도는 줄어든다? 자, B 보세요. B. 변함이 없지, 그죠? 어, 줄어드는 거 아니죠? 어, 변함이 없습니다. 기역 틀렸고요. 니은번에 C와 D는 다시 B와 결합할 수 있다? 자, C와 D는 다시 B랑 결합할 수 있다? 생성물인데, 생성물인데, 만약에 얘가 모양만 같으면요, 결합할 수도 있어. 어, 근데 A를 쪼개서 나온 건데, 얘랑 모양이 다르죠. 어, 그죠? 어, 그러니까 안 되는 거죠. 안 되는 겁니다. 그죠? 되겠죠? 그냥 단순하게 이걸 생성물이라고 안 보고, 그냥 일반적인 그냥 물질이라고 본다면요, 요게 입체 구조만 딱 맞으면 결합할 수 있는 거야. 그죠? 근데 이거는 기질에서 잘려진 생성물이고, 모양 안 맞고요. 그죠? 됐죠? 어, 당연히 결합할 수가 없겠지. 그지? 그렇게. 자, 디귿번에 A가 가진 에너지는, 자, 반응물이야, 반응물. 자, 반응물 에너지 이만큼, 이만큼, 그죠? 됐죠? 그 다음, C와 D가 가진 에너지. 자, 생성물이죠? 이만큼. 그죠? 누가 더 커? 반응물의 에너지가 생성물의 에너지보다 큰 거죠? 그러니까 이화, 이화. 쪼갠 거죠. 분해한 거지. 그죠? 즉, A가요, 씨디보다 큽니다. 아, 큰 게 맞아요. 될까? 따라서 이공이일 일 학기 중간고사 개포고 이십일 번 문제의 정답은 디귿만 맞습니다.